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한 곳, 불교 최고의 성지 붓다가야 보리수 옆에 설립한 국제 승가대학 교정입니다. 지금 한쪽에서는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붓다가야 한 달 단기 출가 캠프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 죽비를 놓고 3일 동안 자유정진하고 30일 날 회향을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날이 쌀쌀합니다. 자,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기호들 행복하십시오. 붓다 바랍니다. 여기는 날이 이제 쌀쌀합니다. 자, 아차. 자, 학생회장 붓다나가 스님입니다.
네, 절로 가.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법우님, 붓다나가입니다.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방장 스님 말씀하신 대로 오늘 마지막 수업을 하고 내일 죽비를 놓고 자유정진을 하게 됩니다. 벌써 한 달이 다 되어 갔습니다. 좀 많이 부족한 것도 많이 있었는데 앞으로 좀 개선해서 다음에 오실 때는 좀 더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하고 남은 기간 동안도 어쨌든 열심히 잘 정진할 수 있게 제가 노력해서 스님들 남은 기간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춥습니다. 한국도 추울 것 같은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오늘은 그단에 지난 거의 20년 가까이 함께 수행했던 서울의 무의 박종관 법우님이 어제 아침에 이 푸른 행성에서의 여행을 마치고 또 다른 행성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몇 년 전부터 몸이 불편해서 이런저런 진료도 받고 전문가들의 조언도 듣고 하셨는데 작년부터 조금 악화가 되나 싶더만 늘 뵐 때마다 수척하고 목소리가 조금씩 갈라지고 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제 아침에 갑자기 병원으로 가서 바로 입적을 했습니다. 또 뭐 힘은 들으셨지만 가실 때는 많이 시간을 끌지 않고 편안하게 가셨다고 하네요. 올해 연세가 60대 후반, 아직 요즘 연세로는 한참 재미있게 일을 하고 활동을 할 때인데 많이 아쉽습니다. 늘 서울 수행 모임을 든든하게 지켜주시고 특별히 뭐 제가 따로 이것저것 할 신경 쓰지 않아도 잘 되도록 해주셨는데 어제 인도 시간으로 점심 먹고 소식을 듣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상황으로는 바로 귀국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또 많은 대중들하고 약속을 해놔서 어제 인터넷 검색을 해보고 비행기 표를 보고 마침 오늘부터 조문을 해서 내일 모레 출상을 한다고 해서 잘하면 갈 수 있는 표가 한 장이 있어서 밤새도록 고민을 했는데, 또 여기에 수십 명의 대중하고 한 달 동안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진행이 되고 있어서 참 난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든 스님들이 인도로 다 이동을 해 있었어. 그래서 어제 제주도에 있는 담마기리 법산 반대께 통화를 하고 또 지인이기도 하시고 무의 법우님하고 지인이기도 하시고 해서 서울로 올라가서 먼 길 잘 보내드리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그 사티마스터, 수행지도사 사티마스터 회원들은 좀 멀리 계시더라도 하루 시간을 좀 내서, 잠시 시간을 내서 문상해 주시고 가서 자념해 주시고 경전 암송해 주시고, 제가 귀국하면 그 유족들하고 가족들하고 상의를 해서 공덕회향 법회를 저희들이 함께 수행했던 수행자들이 치러 드리려고 아마 한번 상의를 해 보십시오 했습니다. 그래서 뭐 가족들이 참석하든 안 하든 또 참석하면 좋고, 또 가족들의 종교가 다를 수도 있고 해서 그거는 가족들에게 맡기고, 우리 수행자들이 해야 될 몫은 또 다르니까, 그래서 제가 귀국을 하면 적당한 날을 잡아서 무의 박종관 법운이 공덕 해양 법회를 함께 하겠습니다. 특히 서울에 계시는 법우님들, 서울 근동에 계시는 법우님들 좀 잘 챙겨 주시고, 저는 1일 날 여기서 캠프 마치는 분들하고 함께 마치고 들어가서 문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2011년 6월 10일 되면 저희들하고 초창기에 함께 활동을 하고 늘 주말이나 또 월말이 되면 김해 다보산 싸띠아라마로 와서 오랫동안 한방 진료를 해주신, 무료 한방 진료를 해주신 한의사가 두 분 계셨습니다. 하나는 담마디빠 조영호 였고, 또 한 분은 송아 정동주 였습니다. 연배는 제보다 한두 살 위인가 뭐 저희들하고 비슷했을 겁니다. 두 분은 아마 대학에서 한의학을 같이 공부를 하셨고 오랫동안 지인이셨죠. 거의 뭐 20년 전부터 김해하고 인연이 돼서 늘 출입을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2012년 6월 10일 날 세계 1화를 타이틀로 걸고 수행, 음식, 까야사띠, 그리고 문화, 한방진료를 결합한 싸띠 자연 건강 캠프를 준비를 하고 그날 열었죠. 그때만 제 기억으로 2박 3일인가 그리 했을 겁니다. 그 치료를 위주로 하는 병원들은 많이 있죠. 치료를 하는 병원들이 많이 있는데 건강을 관리해주는 병원은 그때만 해도 한국에 갓 도입이 되거나 아직 활성화되지는 않았을 때입니다. <laughs>
동영상으로 그때는 뭐 이리저리 한다.
예. 그래서 아직 활성화되지는 않았을 때인데 그때 참으로 많은 논의들이 있었죠. 여러 사람들이 많은 지혜를 함께 해서 많은 논의들이 있고, 저희들도 아마 요 캠프 개설할 적에는 밤을 새우면서 논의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동국대 이사장을 하시는 존경하는 동간 대장로, 그 건너편 마을의 형님이시죠. 창선 율도에 조금 더 가면 지족이라는 데가 있는데 지족 초입에 그 학교 폐교가 하나 있었는데 그걸 어느 대학에서 연수원으로 만들었는데 그 연수원에 가갖고 1박 2일을 하면서 건강을 관리해주는 병원에 대한 세미나를 한 적도 기억이 납니다. 아마 그때 로카디파 손일건 법우님이 기조발제를 하고 아마 앞으로 이렇게 가야 되지 않겠나 하고 이야기도 많이 했고, 저도 그게 타당하다라고 봤고, 언젠가 우리가 이곳 성가대학이, 붓다가야의 국제성가대학이 제대로 자리를 잡고 하면 그 다음 단계로 성가대학의 의과대학을, 무료 의과대학을 개설할 생각입니다. 그거는 저희들이 처음부터 성가대학 건학불사에 이어서 성가대학이 자리를 잡으면 무료 의과대학을 같이 개설을 하겠다라고 공약을 한 바도 있고 하나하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뭐 특히 최근에는 AI가 등장을 하면서 치료는 AI가 알아서 할 겁니다. 답을 찾는 거는, 정해진 답을 찾는 거는 뭐 AI만 한 게 있겠습니까? 그런데 정해지지 않는 답을 결정하는 것은 인간이 아직은 인간의 영역이 될 겁니다. 영원히 인간의 영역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AI가 기반으로 치료는 환상적으로 하겠죠. 답을 찾아내겠죠. 그런데 내 건강을 어떻게 관리할 건가는 AI도 AI지만 거기는 사람의 정서 같은 것이 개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또는 우리 스스로가 결정해야 되는 부분이 참으로 많을 겁니다. 치료 위주의 병원에서는 의료인의 비중이 절대적이죠. 거의 뭐 100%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장비를 다루거나 모든 부분에서. 그런데 건강을 관리하는 캠프는 의사의 비중이 높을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의사의 의료진들의 비중은 한 20%, 그러면 음식 전문가의 비중이 한 20%, 운동 전문가, 그 사람, 우리의 몸을 근육을 잘 다루는 운동 전문가 비중이 한 20%, 또 수행이나 이런 문화를 수행을 다루는 비중이 한 20%, 또 문화를 다루는 비중이 한 20%, 이렇게 잘 어울려져서 1년에 한 번 정도, 일주일 정도 그 건강관리하는 캠프에 와서 음식 먹는 순서라든지 어떤 음식을 먹을 거라든지, 그래서 우리의 건강을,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을 어떻게 관리할 건지, 거기에서 한 1년에 일주일쯤씩 훈련을 받고 그리고 다시 세속으로 돌아가면, 그게 뭐 1년 내내 지속되지는 않겠지만 또 어느 정도 지속되고 또 1, 2년 만에 한 번 정도씩 그런 캠프에 와서 훈련을 받고 나가고 훈련을 받고 나가면 우리들의 삶이 전체적으로 건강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구상을 했었고, 2회인가 3회까지 진행을 했는데 아주 성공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뭐 처음 하다 보니까 보완할 거는 많았죠. 그래서 지금은 붓다가야의 국제승가대학을 만들고 또 부속 작업을 한다고 여력이 없습니다만, 아마 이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즉각 옛날에 저희들이 실험했던 바로 요 싸띠 자연건강 캠프는 복원을 할 생각입니다. 참으로 그때 2, 3회 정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실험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2011년 6월 10일이 되니까 멋있는 프로그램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laughs> 평생을 프로그램 실험하다가 한 세월 가게 되고, 그리고 늘 대중들한테 표현하든지 우리 대중들은 실험 대상입니다. 이 고급 용어로 마루타입니다 하고 서로 웃고 넘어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함께 수행했던 서울의 무의 박종관 법우님, 지난 20년, 특히 지난 10년은 서울의 총무를 맡아서 수행 모임을 잘 이끌어 주셨는데, 어제 아침에 이 푸른 행성에서의 여행을 마치고 또 당신이 가고 싶은 행성으로의 먼 여정을 떠났습니다. 오늘부터 내일 모레 아침에 발인을 해서 고향이 전남 장성입니다. 백양사 부근입니다. 뭐 그쪽으로 고향으로 내려가서 선산으로 간다고 하니 문상할 수 있는 분들 문상해 주시고 좀 그리 하입시다. <laughs> <laughs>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오늘 아침에 아침 탁발 함께 해주신 희나리님, 그리고 호덕원호님, 그리고 우리님, 그리고 북경에서 접속한 798컴님, 아, 이제 이름이 생각이 나네. 박근혜님이시네. <laughs> 아, 그리고 여여버부님, 그 다음에 부영님, 아침에 탁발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저는 내일 아침 붓다가야 국제승가대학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한 달 단기 출가 캠프가 열리고 있는, 이제 막바지로 막 넘어가고 있습니다. 있는 현장에서 아침 탁발 다시 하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laughs> 예,
예. 어제 저녁에 그 뭐고, 저 뭐고, 저 쿠바 의과대학 그거 말씀하시면서 부처님의 뜻이 뭘 설명하시는지 그 말씀하시는지 그 말씀 진짜 감사하던데 이런 거 말씀하실 때 우리 무료 의과대학 말씀하실 때.
예, 예.